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하... 어?
추석이라고? 너무 오래 지나지 않았어?
어, 우리 분명 이거 추석 특집
왜 이렇게 delay가 된 거지? <laughs> 추석에 올렸어야 되는 건데 말이야.
이상하다.
죄송합니다. <laughs> 파리에서 비행기를 놓쳐가지고 촬영이 밀렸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게스트들 다시 맞는 시간 어떻게든 낑겨 맞춰서 다시 섭외했습니다.
아유.
자, 그래서 오늘 특집 뭐죠?
오늘 특집 보물섬 일 대 육! 여섯 명의 웃음 손자들이 한 명의 노잼 할아버지를 웃기는 컨텐츠입니다.
꼰대다, 꼰대!
야, 이미 수염 따라서 입꼬리가 내려가 있어.
꼰대!
이거는 절대 안 웃겠다는 얘긴데?
니들 뭐, 뭐 유튜브? 너희들이 정말로 유튜브를 하고 싶다면 이 하레비를 한번 웃겨봐.
와, 이 말 제일 싫어.
웃기면 허락해주지!
이런 사람을 어떻게 웃겨? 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할아버님, 평소 표정을 지어주십시오.
<laughs>
네, 입꼬리를 내리시면 안 됩니다. 그 표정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어, 예!
어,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안 되죠, 안 되죠.
이게 내 웃음 참는 방법인데 이게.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반대로 웃는 거야 그냥.
기회는 총 다섯 번입니다. 다섯 번을 다 웃으시면은 웃음 손자들에게 용돈 총 백만 원 해가지고 잘 나눠주시면 돼요.
와! 웃음을 주는 웃음 손자들 네 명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상들 그리고 보따 나와주세요. 야!
아!
아니, 이 흰 셔츠를 입은 사람이 웃음 손자라고.
누가 봐도 웃음 삼촌 아니에요, 삼촌?
웃음 엉클.
야, 바로 웃길 생각을 하네.
갑자기 옷 벗어요. 아, 너무 부담이 느껴져서 배 털까지 있어 버리네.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아, 그리고 깨알같이 수염을 그렸네. 아니, 몰라.
아니야, 눈썹도 길어졌어.
어떻습니까?
아니 다현이가 이거 하니까 선민이 형이 부담 느꼈는지 앞섬을 열기 시작.
조시 그렇게 한마디도 안 할 거면 가세요. 아까 했잖아.
나 이제 이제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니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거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옷 다 입고 나왔어.
자, 그러면 보물섬 일 대 육입니다. 여섯 명의 웃음 손자들의 공격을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일단은 내가 시작하기 전에 마음껏 웃고 시작해.
바로 공격합니다.
자, 유튜브인지 뭔지 하려면 이 하레비를 다섯 번 웃겨 보거라.
시작!
왜 그랬어?
와! 뭐야? 뭐야? 야, 뭐야? 벌써 벌써 벌써. 우리 엔지 드라마 때 했던 거.
이건 내가 각인되어 있어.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커.
자, 다시 웃음 참아주세요.
예.
시작! 아! 야, 또 웃었어!
야! 야, 젤리를 못 먹잖아. 젤리를 못 먹잖아.
아, 존나 못생겼다.
별거 안 하고 테이프만 감았는데 벌써 웃었어.
시작 이 분 됐는데.
벌써 두 번 웃었어.
아, 존나 웃기다. 아, 이제 이제 안 웃어.
아니 벌써 두 번?
오케이.
이 새끼는 뭐야?
아, 시작 안 했어.
준비 시작!
이제는 안 웃어준다. 음!
각을 하라는 거야, 동현이 보고?
음, 이건 뭐야?
먹어 뭐? 이거 먹어도 돼?
먹었어.
물이었어, 물.
마트로시카 아니야? 마트로시카.
젤리를 거기다 숨겨놨어.
아, 위험하군.
아우.
아, 눈물 난다.
잠깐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참는 거를 좀 강화를 시켜줘. 제가 입꼬리를 내리는 거를 하면 좀 더 잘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예.
오케이.
아, 오케이.
입꼬리 이렇게.
지금 벌써 세 번이나 웃어가지고.
이젠 절대 안 웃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해보거라. 시작!
샌드백 한 번만 해줘. 어떻게 하는 거야, 샌드백을? 아. 아! 와! 아니, 아니, 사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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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한테 샌드백을 시키는 게 어딨어. 아, 하지 마. 아, 아, 하지 마. 아!
아, 뭐야. 터지는 게 없어? 터지는 게 없는 거야? 계속 깐절.
젤리 다 먹겠다. 어.
오케이. 아, 젤리가 킥이구만. 다음 사람 들어.
아, 중간중간 청소해야지.
예.
아니, 영양사님. 아니. 젤리 거기 거기 뭐 있어? 젤리 그거 영양사님 치료야.
못 웃긴 놈들은 본가 내려와라. 뭐야? 뭐, 아, 뽑으라고?
예, 바나나.
아니, 씨발, 이걸 어디서 구한 거야?
바나나가 실하구만. 이 자식들아, 좀 참신한 갸그를 해보라 이 말이야.
아,
아, 나 억울해. 저 형님만 보면 왜 이렇게 웃기지? 이제 진짜로 안 웃는다. 이제 진짜 진심으로 웃겨봐. 뭐 또 젤리 나오는 거 아니야? 젤리 나오지 거기서. 에라이 창의성 없는 놈. 와, 어? 아, 그거 가스 없으면 안.
왜, 왜 젤리맨이다.
아, 지독하게 젤리 있습니다. 아, 큰일 날 뻔했네. 어, 드디어 첫 출전이잖아.
참참참에서 이기면 주는 거야.
오케이, 놔두고.
우리 거잖아 이거.
첫 문제.
참참참.
어, 졌어.
참참참.
어, 방금 절어가지고 지금 방금 합 안 맞아서 다시 한 거 같은데?
참참참. 참참참.
기준이 뭐야? 때리는 거야?
다 들었다. 세 번 다 들었어. 자, 너 나와. 참, 참, 참.
와, 신기해.
다음 거 바로 가자.
다음 게 있어.
이랬으면서!
광어 두 마리 주세요.
예, 예.
여기 화장실 어디 있어요?
화장실 저쪽.
아, 진짜 진짜 위험했다.
아, 겁나 웃기네. 아, 눈물 났다 웃겨가지고.
아, 이거 기회가 한 번밖에 없으니까 이거 참.
김동현 씨 뒤에 봐보세요.
누구죠? 뭐 하는 사람이요?
가베입니다, 가베.
아베가 왜 움직여?
내가 왜?
반지의 제왕 모코랑 똑같이 생겼어.
멋있어, 멋있어, 오빠 멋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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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워, 동현 오빠 귀여워.
저런 놈한테 왜 후원한 거야?
어?
어, 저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준비를 좀 굉장히 했는데 천지창조 이런 거 아니야? 응?
어, 어, 저도 한 번만 같은 걸로 한 번.
이미 그럼 다 알고 있는.
와.
지독하다, 지독해.
젤리를 너무 많이 먹었어.
발냄새 아니지? 와, 존나 지금.
아, 텁텁해.
아, 웃기다.
아, 귀 답답해.
어, 웃었어? 아니 다 웃었어요. 아니 다 웃었어.
아, 섭섭해. 어?
반복이잖아. 젤리가 붙어서 씨발 더럽다.
이 새끼 존나 집요하네.
이러니까 텁텁하지.
젤리를 먹고 양치를 안 하고 얼굴을 한다고?
아, 잠시만.
아,
야, 이거 너무 빨리 끝나서.
기회를 좀 더 줄 수 있어?
아니 너 왜 이렇게 쉽게 웃어?
아니, 저 사람 존나 웃겨. 이선민 저 사람.
근데 그러려면 우리 할당량 돈을 더 받아야지.
오만 원씩 더 줄게. 두 번
하고
그래 그래 그래.
더 웃기면.
백삼십만 원의 상금 두 목숨 추가입니다.
예, 지금 다섯 번을 웃겼어요 벌써.
솔직히 평소였으면 아 텁텁해부터 나 웃었어.
할아버지 두 번 남았습니까?
사채업자처럼 얘기를 하면 어떡해요. 자, 뭐 다음 주자 나와보시죠. 아, 저 새끼 또 젤리 나올 것 같은데.
바보 같아서 웃겨 그냥. 그냥 젤리 바보잖아.
어, 뭐야? 아, 로, 누, 누가 하나가 지금 접속이 다 안 됐어. 어우, 답답해. 어, 시작됐다.
어, 반격기! 반격기!
전반, 역반, 후반 다 쓰고 있어. 화났다. 오, 오, 폭탄 모자다.
오.
아, 아, 초반에 로딩 창 때 존나 웃겼어.
아 먼저 해, 먼저.
뭔가 했네. 아.
과연 과연 바빠?
어, 웃었어, 웃었어. 젤리를 왜 시켜서 하는 거예요?
아니, 젤리를 왜 권해요?
할아버지 한 번 남았어요.
아, 저 형 그런 거 하지 마요. 전에 좀 웃음 게이지를 올려놓으면 선민이 형이 막타를 쳐. 아, 또 다 옷 벗고 있는 거야? 그리고 저 뒤에서 지금 자꾸 테이프 뜯는 소리 들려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찬송가를 왜
안 움직이겠다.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엉덩이 움직인다. 왜 거기로 찬양하는 거야?
가득히 넘쳐날 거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마사지 사였다.
Jesus Christ!
하나 둘 셋 넷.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나무가 되어줘.
왜 마사지 사람 왜 팬티 입고 있는 거야?
여기는 왜 이렇게 옷 입은 사람들이 없어?
너는 어떤 시련을 이겨내 젤리서.
아 잠깐만, 나 너무 참으니까 눈물이 나네.
왜 패시브로 벗고 있는 거야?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저 형님.
우리 너무 방어가 안 되지 않아요? 왜 옷 다 벗고 방어 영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냥 개미 물려 죽을 것 같아.
어? 어? 의미를 모르겠는데?
수색을 너무 못하는데? 언제까지?
미생물을 잡으려나 보다. 되게 작은 건가 보다.
어, 건즈다.
건즈 건즈. 건즈 이런 이런
나, 나템, 나템, 나비템. 와, 씨. 아, 왜 이렇게 집요해?
마마 수빙수 웨스레 수리세세 마마 에수빙수 참치 해체쇼 어어아아어어어어 에테 수빙수 에 박명수 에 아리수 오오아아오오어어어 세계수 아리수 어어아어어어어 세레 페레 세레 마마 빠빠빠 마마 빠빠빠 마마 빠빠빠 마마 빠빠빠 마마 빠빠빠 마마 베세 뿌리수 세소레수 에수리수 에수리수 에스리수리 마수리 어어리 소리 써라 어어 아아어어 에스리 소리 세레 마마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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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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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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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빠라 빠라 빠라.
수, 수빙수 참치해쇼? 수빙수님? 나온다. 이 절 있어? 이 탄 있어?
계속해줘.
팔 존나 아팠어.
땀나는 것 같은데 쟤.
아, 땀이 존나 나는 것 같아.
어?
아, 오늘도 오늘도 혈기를 혈기를 사냥했다. 난 그만 탈지로. 뭐라고요?
오빠상, 오빠상.
Let's go! Let's go! 월드 Z 아니야? 네가 죽였잖아.
원희 사냥꾼 등장이요.
아, 그만해요.
야, 이렇게 해서 일곱 번 웃었다.
아, 아 너무 집요해 저 총잡이가. 아니 십오 분째 저걸 하고 있어. 진짜 난 기회 열다섯 번 있었으면 더 웃었을 텐데.
아, 아, 아. 오프닝 이어서 바로 찍은 거 아니죠?
그대로 그대로.
아 너무 웃겼다 진짜로.
오늘 진짜 웃음 사냥꾼이었어요.
그걸 십오 분 동안에.
자연이 계속 젤리만.
아, 아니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뭐 하려고 이것저것 챙겨왔거든요.
아.
근데 선민이 형은 그거 뭐 옷 챙겨주잖아요. 안 하고 계속 이것만 하고.
이것도 재밌어서.
젤리는 이제 내가 간식 먹으라고 젤리를 놔뒀어요. 갑자기 그걸 시바이로 계속 했어.
형
아, 이렇게 해서 결국 다섯 번은 거뜬하게 웃겨버리고 나머지 두 번까지 총 일곱 번을 웃겨버렸습니다.
아, 잘한다 근데 잘한다. 아, 다 웃었어 진짜로.
야, 백삼십만 원을 저희한테 나눠서 줘야 돼요.
와.
네.
오늘 일 대 육 영상들 처음으로 나와주셨는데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서민이 형부터.
맥코클이 없어진 지가 지금 한 삼 개월 됐는데 오랜만에 좀 몸을 좀 푼 것 같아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아, 혹시 맥코클 때 할 시바이를 저희한테 다 쏟아부...
다 몰아쓴 거죠.
아 오늘 솔직히 말해서 형 보면서 뭔가 쫄려가지고 뭘 못하겠는 거야.
야, 우리 경쟁하는 거다 이거 무슨.
다음번에는
같은 팀인데 왜?
<laughs>
보따리 어땠나요 오늘?
아, 너무 재밌었고, 아, 하는데 옆에서 계속 알몸으로 이지랄하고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옷을 벗게 돼, 나도.
네. 오늘 다 벗었어. 마지막 다현스 어땠나요?
네. 아, 당뇨병 올 것 같아요.
아, 젤리.
젤리 좋아하긴 하는데 이 정도로 처먹진 않거든요.
예. 머리가 젤리 때문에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소감이요? 아, 소감.
니들 일곱 번이나 이 하레베를 웃기고 니들 그무 유튜브 그거 허락해 주겠다.
아,
아, 아, 갑자기 갑자기 훈훈하게 끝.
아. 네.
지금까지 추석 특집이었습니다.
추석 끝났지.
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끝.